민주주의, 민주주의, 의 이런 거는 이제 의, 의를 어떻게 읽냐면 의의라고 안 읽어. 끝에는 이라고 읽어. 민주주의, 의 이렇게 읽어. 민주주의, 의. 어, <laughs> 원로 하다 빵 터졌다고요? <laughs> 아니 왜요? 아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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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방제 정말 환멸스럽다. <laughs> 프랑스에서 파스타 먹으면 안 되는 이유는 불었으니까. <laughs> 솔직히 말해보세요. 친구 없으시죠? 네. 왜요? 뭐요? 피파가 친구인데요? 게임패드가 제 친구인데요? 왜요? 제 친구는 바이에른 뮌헨밖에 없는데요? 어쩌라고요? 방제 정말 재미지네요. 감사합니다. 저의 유머 감각이 이 정도예요. <laughs> 여러분들 따라 배우세요. 크스그창이었다. 이제 너네들도 받아들이렴. 홍삼 먹게, 먹게요. 아 이거 안 까져 사탕! 아 안 까져요. 아, 아, 아. 깠죠? 이겼죠? 오홍완! 그래서 이제 사투리 쓰나요? 아니 사투리를 기다리시는 건가요? <laughs> 기다리는 건 이거 뭐야? 무슨 행보야? 아 방종에 가까워져서 사투리 쓰냐고? 오늘은 no 사투리 뱅을 할게요.
지금부터 사용된 배비꼬의 사투리 횟수는?
사투리에 자부심을 가지세요. 아니 나는 사투리 쓰는 것이 막 뭐 그런 게 아닙니다. 사투리 자체에 어떤 억하심정이 있거나 뭐 마음이 꼬름하다거나 그런 일이 없습니다. 그냥 다만 방송에서 쓰기가 부담스럽다 뭐 이런 얘기였습니다. No 사투리 뱅을 할게요. 문장에 이미 사투리가 잔뜩임. 안 쓴다며요. 안 썼는데요? 안 써? 안 썼는... 아 참나 진짜. 지금부터 쓸게요. 제기랄. 억울해서 차라리 쓰고 거시기 해야지. 안 썼는데 썼다가 게 너무 억울하잖아. <laughs> 리얼 썼다고? 무의식적으로 썼어요? 아니 나는 사투리 쓰는 것이 막 뭐 그런 게 아닙니다. 사투리 자체에 어떤 억하심정이 있거나 뭐 마음이 꼬름하다거나 그런 일이 없습니다. 그냥 다만 방송에서 쓰기가 부담스럽다 뭐 이런 얘기였습니다. <laughs> 그래 너네 잘났다. 너네 잘났다. 너네 잘났어. 그래 이거 맞춰서 좋겠다. 칭찬 감성 이게 칭찬으로 돌려? 이 주먹감자 그냥 콩콩 때리는 거야. 어 진짜 모른 척하고 진짜 넘어갈 수 있잖아. 왜 다 하나하나 아는 척하는 거야? 모른 척하고 넘어가 줄 수 있잖아.
그래, 배비꼬도 사람이니까 민망할 수도 있지.
하고 넘길 수 있잖아 이 사람들아. 그리고 그 뒤에 꿍얼꿍얼 하면 <laughs> 사투리 나옴. <laughs> 네가 뭘 알아. 네가 뭘 아냐고 이 자식아. <laughs> 아니 진짜 왜 자꾸 그래 자동적으로 나오지? 나 진짜 이해가 안 가서 그래. 살짝 뇌가 풀리면 그냥 자동으로 나와버려. 괜찮아요? 나도 사투리가 좀 진한 편에 속해가지고 저도 할머니 손에 커갖고 그래서 조금 억양이 진하거든요. 뭔가 더 억양이 더 막 이르, 이르, 이렇게 돼요. 이렇게.
문활 문활. 근데 나 진짜 궁금한 게 갯모에는 아는데 그냥 모에는 뭐야? 나는 베이스 아바타 모에는 알아. 또 모에 모에 꿍 오므라이스상 오이시쿠나레 모에 모에 꿍 이거는 알아. 축구 볼 때 제일 많이 하는 말이라고요? 뭐해 이건가? <laughs> 죄송. <laughs> 뭐해! 뭐하냐! <laughs> 그치, 뭐더냐도 뭐더냐. 근데 뭐더냐도 진짜 많이 써요. 충격적인 표정과 같이 하면 효과가 극대화돼요. 뭐더냐? <laughs>
이탈리아 날씨는 어떤지 아세요?
어? 아니요. 이탈리아 날씨는 어떤가요?
스파게티?
<laughs> 나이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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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정을 드릴게요. 제가 인정을 드릴게요. 야, 이거 웃겼다. 이거 좋았다. 내 방제 같은 것도 할 때도 있잖아. 무조건 그런 식으로 해야 돼. 앞에는 엄청 호들갑 떨면서 질문하고 정답을 말을 할 때는 되게 개킹받게 개킹받는 말투로 개킹받는 표정으로 해야 돼. 어, 이탈리아 날씨는 어떤지 아세요, 여러분? 스파게티? <laughs> 이것까지가 템플릿임. <laughs> 와, 저번처럼 방제 보고 들어왔어. 내일도 기대해. <laughs> 사투리로 하란게는 무슨 사투리로 하라 그래! 나도 사람들 많을 때 사투리 쓰면 창피하단 말이야. 이미 쓰고 있다고요? 에? 나 진짜 나 너무 당황스러워서 그래. 진심으로 말해줘. 진짜 사투리를 썼어? 억양이 너무 다이나믹해요. 서울 사람 치고? 억양이 풍부해요? 아니 사투리 얘기하잖아. 그럼 갑자기 진짜 사투리 쓰게 돼. 얘들아 나 진짜 너무 억울해. 나 진짜로 사투리 쓰려고 한 게 아니고 사투리 사투리 얘기하잖아. 그럼 사투리도 쓰게 됨. 진짜 어떡하지? 억울하면 가까이 오시나요? 아니 그게 아니고 얼빡을 안 해서 얼빡을 하는 게 좋아가지고 어떡하지 진짜? 아니 내가 사투리를 쓰려고 하지 않았는데 사투리를 썼다고 하니까 약간 당황, 당황한 거야. 무슨 말인지 알지? 내가 쓸라 했었으면은 의도를 했어 만약에. 그러면은 괜찮아. 근데 사투리 쓸라 안 했는데 사투리 쓴다 하니까 이제 당황스러운 거임. 문어알 문어알? 안, 안 숨겨지네. 갑자기 부끄러워졌어. 빨리 꺼지도록 할게. <laughs> 아 높낮이가 높낮이가 들린다고요?
높낮이가 들린다고요?
이렇게 말하면 되잖아. 무슨 말인지 바로 왔어. 아 부끄러워하지 마.
아, 부끄러워하지 마.
이렇게 말하면 되는 거잖아. 그쵸? 사투리 쓰는 건 괜찮은데 부끄러워하지 마.
사투리 쓰는 건 괜찮은데 부끄러워하지 마.
아니 내가 막, 막 말을 저는 것도 사실은 서울말로 쓰려고 하다가 뇌정지 와가지고 가끔 말이 엄청 그 뚝뚝 끊기거든요.
사람들 반응이 귀엽다가 아니라 웜에 구수원에 나서 못하고 의식적으로 표준어 쓰는데 사투리 쓴다고 하면 뇌정지 울만하네 크크크.
맞아! 맞아! 막 음에 구수한 거 난 이게 싫은 거야. 아따 구수하네. 막 이게 뭐라 해야 되지? 귀엽다는 느낌으로 안 들리고 그 왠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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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깡패 사투리 미디어 사투리 있잖아요. 막 조폭 아저씨들 막 나와가지고 으따 그랬단게 썰어불란게 막 이런 그런 사투리로 <laughs> 막 생각을 하는 건가 해가지고 너 서울말 못해? 네가 뭘 알아? <laughs> 네가 뭘 알아? 네가 뭘 알아 내 마음을.
진짜? 겁나를 안 써요, 겁나를? 난 많이 써. 존나 하기 싫어서 겁나로 순화하는 사람들도 많지 않나? 아, 존나를 쓰기 싫어서. 아, 근데 저도 약간 요즘에 존나를 뱉기가 존나 싫어. 그래서 겁나로 쓰긴 해. 아니, 근데 사실은 진짜 더 안 쓰고 싶은 게 뭐냐면 약간 그 염병하네 이거 있잖아. 그것도 사실 진짜 사투리 진하게 하면 진짜 염병하네 막 이렇게 쓰거든?
염병하네.
근데 그것도 쓰기 싫어가지고 그럴 때 말 안 해. 아휴, 요렇게 해. 어우, 야, 몰라. <laughs> 염병하네. <laughs> 염병을 하네도 있고 염병을 하네도 있어. 그래서 진짜 염병하네 이렇게 하면 안 돼. 염병하네. <laughs> 아, 윤진이, 윤진이. 그분도 완전 네이티브 전라도인지 알고 있어요. 어, 서태지 좋아하는 역할로 나오는. 서태지도 그러면 서태지라고 해요? 아니요, 서태지는 서태지라고 하죠. 무슨 <laughs> 서태지를 갑자기 서태지라고 왜? 서태지는 서태지, 서태지는 서태지라고 해요. 전라도도. 뭔 서태지야. 서태지를 서태지라 읽지. 뭔 소리야 이거는. 내가 요즘에 막 말을 막 전다하니까 여러분들이 받아쓰기식으로 채팅에다가 이제 내가 말을 더듬은 거를 막 채팅에다 치잖아 여러분들이. 근데 내가 사투리를 쓰잖아? 평소에 말 저는 거의 두 배 이상을 채팅에 쳐. 이거 집단 따돌림 아닌가요? 진짜 궁금해서 그럼. 이거 이지매 아닌가요? 그럼 평상시에도 적어주면 된다는 거죠? 문제가 해결됐겠냐? 대신 우리 돈 내고 괴롭힘. <laughs> 저 거시기가 거시기도 머시기 해가지고 거시기에 거시기 이거 여러 번 얘기한 적 있는데 저희 아버지 같은 경우는 전라도 사투리를 굉장히 진하게 쓰시는 분이어가지고 거의 대부분의 대화가 거시기로 시작해서 머시기로 끝나요.
동서들에게 거시기 잘 오라고 단단히들 일러.
아이 막둥아 거시기 해갖고 머시기 했냐? 엄마랑 손잡고 나가서 점심 먹고 나왔니? 그런 뜻임. <laughs> 머리에 필터가 자주 걸리는 이유 대부분의 사고가 거시기 머시기 저시기로 이루어져 번역하는 시간이 걸린다. <laughs> 제법인데. 제법 뱁자랄인데. 아, 으, 으 발음이요? 나는 이것도 내가 뭐가, 뭐, <laughs> 뭐가 잘못됐는지 아예 일도 몰랐음. 의지가 없어, 의지가. <laughs> 의자. 민주주의, 민주주의, 의. 이런 거는 이제 의, 의를 어떻게 읽냐면 의의라고 안 읽어. 끝에는 이라고 읽어. 민주주의, 의. 이렇게 읽어. 민주주의, 의. 어, <laughs> 원로 하다 빵 터졌다고요? <laughs> 아니, 왜요? 아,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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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진짜 이렇게 읽어요. 민주주의, 의, 의. 그냥 스타듀밸리 농촌 알피로 하죠, 진짜. 개 잘하면 어떡하지, 진짜. 그럼 이제 독일 차도녀 이미지는 그냥 영원히 없다고 생각하고 살아야 돼. 전라도가 욕을 살벌하게 한다던데. 근데 살벌한지는 잘 모르는, 아, 좀 약간 오장육부 얘기를 많이 해가지고 약간 오장육부를 다 얘기하고 신체를 막 다 얘기하고 이래가지고 내장으로 젓갈을 담근다 뭐 이런 게 있잖아. 척추를 반으로 접은다.
숟가락 뽑아다가 이 새끼 깍두기랑 오도오도 씹어보라니까.
눈가를 뽑아다가 깍두기랑 오도오도 씹어본다. 눈가리에 먹물을 쪽 뽑아본다. 혓바닥을 쭉 잡아갖고 줄넘기를 해본다. 청산가리 목구멍이 쑤셔본다. 이런 여러 가지 전라도 욕이 있어. 하나 빼고 다 틀렸다고요? 여기 정답이 있어요? 아무렇게나 살벌한 말 붙여서 말하면 그만 아니야? 아니 독일 차도녀 이미지, 아 언젠가 내가 가지고 올게. 독일 차도녀 이미지 알았지? 아니 사투리 부끄러워하면 안 돼요. 아니 나는 사투리가 하나도 안 부끄럽고 원래 내가 말씨가 내 말씨가 원래 그렇게 생겼는데 너네들이 자꾸 웃잖아요. 자꾸 모질이 취급하잖아요. 말씨가 사투리야? 말씨도 사투리야? 세상에 그럼 안 사투리인 것이 없잖아. 그러면 아, 이 세상에 안 사투리인 게 없잖아.
차도녀 스타일과 사투리 쓰는 것이 서로 반전이다 보니 그건 그것대로 좋다고 봅니다.
그러면은 두 가지 이미지를 가지고 있자. 독일 차도녀 이미지랑 사투리를 쓰는 좀 친근한 이미지, 이렇게 두 가지를 공존시키는 것은 어떻게 생각해? 괜찮다고 생각해?
아니 광주도 도시인데 차가운 광주 도시 여자는 안 되는 거야?
<laughs> 아니 너네가 그렇게 생각을 안 하잖아. 독일 호남 버튜버. <laughs> 진짜 저게 무슨 헌정이야. 왜 차가워야 되냐고. 이제 도도한 느낌으로 가야지. 응, 도도. 도도한 거가 매력 있잖아. 이쁘잖아. 느낌이 세련되잖아. 나도 세련된, 세련된 거 하고 싶은데. 원래 안 도도한 사람이 도도에 집착하는 거라고? 쉬, 네가 뭘 알아? 추구미와 도달 가능미는 다른 법이라고요? 네가 뭘 알아? 나도 쿨한 이미지 하고 싶어 사실은.
뭔 추구미야, 목포 쭈꾸미나 먹자.
야이씨. 목포 쭈꾸미나 먹자는 야이씨. 그래, 추구미보단 쭈꾸미지. 쭈꾸미는 맛있지. 그냥 리얼 이십 대에 지방에 상경한 여대생. 이게 알피임. <laughs> 자, 배비꼬 알피 새로 정해졌습니다. 지방에서 이제 갓 상경한 여대생 컨셉. 그런 느낌. 와, 새로 만들어졌어요. 와. 그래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뭔가 사투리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면 예민해. 내가 언제? 아닌데? 그리고 안 물어봤는데 내가 괜히 찔려가지고 혹시 저 사투리 썼어요? 이러면서. <laughs> 아니 저는 사실은 옛날에 이제 사투리가 자유자재로 그게 안 됐을 때 그때 이 주변에서 아무래도 많은데 괜히 제가 막 그렇게 먼저 있잖아, 나 사투리 썼어? 나 발표할 때 아까 전에 혹시 사투리 썼어? 이런 거 물어. 친구들이 아니라고 해준다. 근데 아무리 봐도 한 거 같아. 응, 지금도 쓰고 있어? 네가 뭘 알아? 서울말 개빡세. 진짜 개빡세 개빡세. 아 그냥 전라도 버튜버로 가라고요? 지금도 서울말, 아, 서울말 아니라고요? 이제 포기를 해버렸어요. 이제 포기를 했어. 방종할 때쯤에는 이제 사투리 쓰는 거 괜찮지 않을까? 근데 진짜 소름 끼치게 사투리 쓰기 시작. 조용! 조용! 독일 차도녀는 지켜주세요. 네, 독일 차도녀입니다. 기억해. 알았지 여러분? 독일 차도녀 다 얼어 죽었나요? <laughs> 아, 이 베베놈들 말씨가 이쁘지가 않네. 독일 차도리셔는 씨, 확, 확 그냥 막 그냥. 그러니까 이제 방종할 때쯤에 살짝 쓰는 건 괜찮지 않을까? 그렇게 생각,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.
Got me upside down, spinning around you. I wanna taste the clouds, dance with the moon. I take a trip around your body.